그런 식으로 이제 질문 답하는 거는 십 분 이내입니다. 나머지는 다 문제 주고 풀게 합니다. 저는 거품이 낄 수가 있다는 거죠. 다섯 명 중에 한 명 숨어 있는 분 중에 바레이저라는 분이 계신데요.
음.
좋은 인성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이슈는 바로 아마존의 혁신과 도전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게 생산성을 사실 극도로 올리면 인간적인 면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음.
이거를 좀 어떻게 아마존은 관리를 해요?
어, 인간, 그래서 뉴욕타임즈에서 인간적이지 않다고 <laughs> 터뜨렸고요. 예, 뭐 저는, 저는 약간 그 당시에 아마존, 지금은 좀 더 완화가 되고 있지만, 결국에 근데 너무 심하다 했기 때문에 지금 아마존도 이제 뭐 처우에 대한, 왜냐면은 육아휴직을 정말 이걸 많이 제가 얘기했지만 세 명의 애가 태어났는데 하루도 아빠한테 육아휴직을 안 줬다는 거는 지금도 제가 분통이 터질 만큼.
어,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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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근데 제가 딱 퇴사하는 그 시점에 바뀌었습니다.
심하네. 예.
그 기사 딱 터지고 엄마들 석 달, 아빠들 한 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조금씩 뭐 나아지고 있다.
아마존에서 원래 좀 유명한 일화가 파워포인트를 안 쓴다면서요.
이렇게 시연을 한다든지 뭐 어떤 뭐 할 때 쓰기도 합니다.
음, 어, 내부 사소한 미팅 때는 거의 쓰지 않는다.
근데 일반적으로 어떤 사소한 것도 넘어서 만약에 제안서다.
음, 파포 딱 하면 시각적으로 좋잖아요.
그리고 네, 시각적으로 이제 좋은 그런 거에 이제 어떻게 일종의 거품이 낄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예, 예. 그리고 전달 자체가 그런 식으로 이제 회의를 하게 되면은 발표자가 열심히 준비하고 자기가 멋들어지게 얘기하고 이제 회의가 뭐 뒤에 질문 몇 개 받고 끝나지 않습니까?
네. 어, 어, 어,
근데, 어, 아마존 같은 경우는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본질적인 어떤 회의 형태에 좀 벗어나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약간 그, 약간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게 약간 포장이라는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 아, 그렇죠. 그런 부분이 있죠.
예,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포장 없이 정말로 어떤 내용에 대해서 모든 이 구성원이 함께 그 내용을 파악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의견을 얘기할 수 있을까 하면은, 그래가지고 준비하는 게 그 문서입니다.
네. 어, 어,
그래서 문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쭉쭉쭉 이렇게 책같이 읽을 수 있게 써야 돼요.
음, 아,
끊어지면 안 되고 쭉 읽을 수 있는 그 나레이션 형태로 써서 그거를 쭉 읽습니다.
어, 어, 아,
다 프린트해서 오면은 다 읽고, 읽으면서 이제 다 메모를 하죠.
어, 어,
여러 사람들이. 그러니까 준비한 사람 가만히 있는 겁니다. 아, 이런 질문 들어오면 이렇게 대답해야지 하고 제, 그 혼자 이렇게 다시 생각만 하고 있고, 그때부터 이제 첫 장에서 어, 여기 세 번째 줄에 여기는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진짜 이제 논의가 네, 네, 그렇죠.
네네. 어, 음, 네. 되게 세부적으로. 그럼 이제 좀 취업 얘기로 넘어와서, 아마존에서 이력서를 면접관 십 초 이상 보지 않는다라는 뭐 이런 문구가 있었어요.
네, 네.
십 초만 본다는 게 아니라 어쨌든 뭐 많이 안 본다는 뜻인데, 그럼 주로 보셨을 때는 좀 뭘 봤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뭐 인공지능도 활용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뭐 키워드 매칭이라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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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이력서 하도 많이 받으니까. 근데 어찌됐건 근데 인사팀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인사팀에서 그 좋은 그 후보를 우리 팀 그 매니저가 그 딱 찜을 해가지고 어, 예, 우리 한번 인터뷰 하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예, 예.
음. 어, 전화 인터뷰 말한 거잖아요. 첫 번째.
그때 이제 전화 인터뷰 하기 전에 제 손에 이제 인터뷰가 있는 거죠.
음,
왜냐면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질문을 해야 될까.
음,
예, 그래서 이력서는요, 제 손에 들렸던 그 순간에는요, 이미 서류 면접은 끝나서 된 거고, 저의 용도는 이 전화 인터뷰를 할 때 어떻게 이 사람을 더 파악할까.
음, 음, 통과했다고 볼 수 있구나. 음, 음. 어, 그때 뭘 중, 좀 중심적으로 봤어요?
아, 그러면 지난 이제 했던 어떤 경력들에서 어, 뭐 프로젝트든 뭐든 이 사람이 이제 이력서에 쓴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어, 음, 네네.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거죠. 특히나 거기서 제일 어, 인상 깊은, 어, 이거, 어, 이런 일도 했어?
어, 아, 그죠, 그죠.
이런 게 있으면 일단 좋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정말로 얼만큼 관여했고, 그 다음에 능력을 어, 어, 어디까지 이제 발휘가 됐던 건지를 좀 파악을 하고 싶어서 이제 그런 거를 어, 좀 물어보고요.
어, 음, 음,
근데 그게 전화, 전화 인터뷰를 한 뭐, 사십오 분 정도 한다고 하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질문 답하는 거는 십 분 이내입니다.
음, 음, 음.
네, 나머지는 다 문제 주고 풀게 합니다.
아, 전화로요?
예, 전화, 전화, 요즘엔 전화하면서 이제 스크린 쉐어 해가지고 그 사람 이제 코딩하는 거 보이고, 예전 같으면은 그 사람 손으로 써서 불러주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아, 아, 아. 어쨌든 처음에는 이제 이력서를 내면 통과가 되면 이제 전화 인터뷰를 하는 거고, 전화 인터뷰는 이제 한 번 정도 하는 거죠.
네. 네네. 아, 아니죠. 한 번에서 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두 번의 합격이 이제 패스가 있어야지 그 다음 단계로 가는데, 한 명 한 명 의견이 갈릴 경우에는 세 번 정도까지 합니다.
네. 어, 음, 음, 전화 인터뷰 두세 번 하고, 이제 온사이트 면접을 보잖아요.
네. 네네.
면접관이랑 인터뷰 한 명이랑 이렇게 다섯 번 만난다면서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온사이트 가기 전에 그냥 저 제가 이력서 보는 것만 너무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럼 에이치알에서 어떤 분들의 이력서가 더 채택이 되는가, 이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음,
아마존은 다 수시 채용입니다. 그래서 jobs 닷 아마존 닷 컴 가면은요, 거기 채용 공고가 뭐 한 수만 개 있을 겁니다.
어, 음, 음,
그러면 그 만약에 아마존을 이제 지원하실 생각이 있으시다 그러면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거기에 딱 원하는 포지션 팀까지, 팀까지 그럼 그 팀장이 작성한 우리는 어떤 사람을 뽑습니다가 있어요.
음, 음, 어, 어.
자기 이력서를요, 거기에 쫙 맞추는 겁니다.
아, 매칭시키는 거구나.
예, customize를. 그래서 맨 위에 저는 이런 요약을 한 뭐 세네 줄 한 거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네.
예, 그래가지고 내가 이 포지션이랑 딱 맞추게 되면 에이치알 사람이 딱 봤을 때, 어?
어, 딱 와닿으니까.
어, 딱 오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오시는 게 제 생각에 서류 면접까지는 좋고요. 그 이후에는 말씀드린 대로 어, 별로 이력서는 이제 영향력이 없습니다.
어, 음, 온사이트 면접에서는 좀 뭘 잘 해야 돼요?
음, 다 잘해야 됩니다. <laughs> 온사이트는 워낙 이제 다섯 시간을 하기 때문에 숨을 그게 없죠.
<laughs> 어. 음.
예, 돌아가면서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섯 명이 각자 좀 맡은 부분이 다릅니다.
아. 다각도로 보는군요.
그걸, 예, 그걸 한 시간 동안 이제 집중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섯 명 중에 한 명 숨어 있는 분 중에 바레이저라는 분이 계신데요.
음.
아마존의 수준을 이 사람이 높일 수 있는가, 그걸 봅니다.
어.
그게 이제 기준, 가장 큰 기준 중에 하나고, 저희는 만장일치가 돼야 뽑, 뽑습니다. 저가 있을 땐 그랬어요.
음.
예.
근데 거기 아마존에서 사람 뽑을 때 성실이나 팀워크 좋은 사람을 보는 것보다 아마존 수준을 높일 수 있는 사람 뽑는다는 거잖아요.
네. 음.
근데 한국에서는 사실 팀워크, 뭐 성실 이런 게 훨씬 좀 더 중요하게 보는 경향이 좀 있거든.
네. 네. 음. 음. 전혀 뭐 그 팀워크 좋은 사람 뽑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팀워크도 그렇게 많이 안 봐요?
뭐 팀워크 뭐 좋죠. 좋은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팀워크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 자리를 위협할 수 있는 사람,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아, 어, 야. 한마디로 정말 실력만 뛰어나면 아마존 입사하는 건 크게 문제 없을 수 있는 거네.
실력을 제일 보죠. 실력을 아, 보는 거죠.
이 한국 기업의 인성검사에 있는 거 아시죠?
아, 예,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와닿지 않죠.
아니, 이, 그, 그, 뭐, 뭐, 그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일단 인성 자체를 판단한다는 게 그렇게 되게 그 좋은 인성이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어.
<laughs>
결국 작가님이 아마존에서 십이 년 동안 다니면서 가장 크게 배운 건 뭐인 것 같으세요?
근데 좀 더 본질적인 걸 보려고 하고, 좀 더 장기적으로 보려고 하고, 또 되도록이면 결정이나 행동을 빨리 하려고 하고, 뭐, 그러니까 이런 어떤 제가 내리는 결정들에 대해서 뭐 의식을 하던 안 하던 많이 영향을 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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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실제로 또 아마존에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면 반드시 이긴다 라는 걸 배웠다면서.
배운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서 체스 얘기가 좀 인상 깊었는데 사실.
네네. 어떻게 하면은 챔피언을 배운 지 뭐 한 달밖에 안 된 사람이 이길 수 있을까?
네. 한 달밖에 체스를 안 배운 사람이 챔피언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예, 예. 그것도 백전백승. 바로 챔피언이 한 수 둘 때 이 친구가 두 수를 두면, 세 수를 두면 무조건 이긴다.
응. 어, 어. 굉장히 그럴싸하지만 그 게임에서는 불가능하잖아요.
그게 게임에서는 반칙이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어.
근데 저희는 실시간이잖아요.
아.
어떤 사람이 근데 어떤 사람이 한 번의 결정을 하고 한 번의 액션을 할 때 이 사람은 뭐 두 번, 세 번 하면 엔진이 이게 씨씨가 다른 차를 타고 다니는 거랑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어. 어.
잘못된 방향으로 가더라도 빨리 움직이는 사람은 금방 또 옵니다.
어. 어. 어.
<laughs>
<laughs> 그 삶을 설계하는 방법도 좀 배우셨다고 하던데.
어, 어떤 목, 목적지를 딱 정해놓는 어떤 삶이 일반적이라면 뭐 의사가 되겠다, 아니면 뭐, 뭐 아마존에 들어가겠다도 되지.
목적지. 음. 음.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약간 좀 잘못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음. 목적지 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목적지보다는 방향을 저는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어떤 그 저가 찾은 거는 저밖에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게 제 삶의 방향성입니다.
아, 어, 음, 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명확한 목적지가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면 더 큰 틀에서 방향성, 인생에.
네, 목적지. 네, 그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나에게 아마존이란?
네. 지금으로 보면은 저한테는 마스터 같은 느낌입니다.
마스터.
도제가 장인을 보는.
음,
왜냐면 저는 아마존의 기간을 도제의 기간으로 제가 생각을 했고, 평생 일하라고 하면 너무 괴로운 곳인데, 예, 가정으로 생각하면 참 감사한 곳이다.
음, 음, 음.
예.
네, 오늘 만남의 손님은 나는 아마존에서 미래를 다녔다의 저자 박정준 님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존의 혁신과 도전에 대해서 좀 더 알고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김작가 TV 대신 물어드립니다 코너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지금 오늘 이제 여기 촬영장 <laughs> 남자 두 명이서 이제 여기 침대 위 옆 바로 옆에서 촬영했는데 오늘 김작가 TV 어떠셨어요?
아, 너무 유쾌하고 재밌었습니다.
아, 괜찮으셨어요?
예. 예, 예.
결과만 좋아야 될 텐데.
<laughs> 분명히 뭐 좋겠죠.
<laughs>
김작가 TV 정말 다 응원해주세요. <laughs>